브금일까 이게? 대박. 너 다운받아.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메리카노 아이스 말고 핫 따뜻한 걸로 컵에다가 레귤러 사이즈로 한 잔 주시고요. 시럽은 넣어주지 마세요. <clears throat> 와츠님 50개 감사합니다. 뭔가 이 브금이 좋아. 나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해. 오늘 어디로 갈까? 자기야, 데이트 나려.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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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별로야. 별로야. 어? 이런 건 설마 그 쩌는, 뭔가 쩌는 소름 돋는 그런. 그죠? 유튜브에 괜찮은 거 많죠. 옛날 옛날 어느 날에 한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겁이 아주 많은 아이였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엄마 옆에서 잤습니다. 그렇게 항상 엄마 옆에서 자다가 성인이 됐는데, 오늘은 지구의 마지막 날. 오늘 나는 아주 멋있는 일을 해보려고 한다. 바로 내가 그 지구를 지키는 거지. 그 지구를 지키기 위해 나는 지금부터 우주로 날아갈 거야. 우주 컨텐츠 할 때 아주 좋아. <laughs> 브금에 따라 달라지는 우리의 이야기. <clears throat> 오늘은 무슨 날일까? 바로 여러분들이 학교 가는 날이지. 그리고 나는 집에서 컴퓨터를 할 거야. 왜냐고? 난 유튜버니까. 오늘은 지구의 마지막 날. 이 브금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 브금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어디 탈출맵이었어, 이거. 최근에 했던 양띵 누나 탈출맵에서 들어봤어. 최근에 했던 거야, 이거. 서넹의 콘텐츠인가? 서넹의 콘텐츠인가? 아, 맹목이야? 맹목, 아, 세비자. 브금 세비기.
아, 오늘은 어버이날. 과연 어떤 걸 해야 될까? 나는 해준 게 없다. 여러분들은 뭐 해준 게 있나요? 저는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해요. 바로 엄마 통장에 돈 묻혀주기. 이미 했거든요. 이미 11시쯤에 엄마 통장에 돈을 입금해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짓을 하실 건가요? 여보세요? 저랑 춤추실래요? 오, 잔잔한 브금들이 컨텐츠에 좋지. 근데 나 지금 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는 매우 맑습니다. 옷을 벗고 다니세요. <laughs> 여긴 어디지? 여기는 개미굴, 슬리피우드 개미굴에 온 것 같다. 앞으로 좀비 머시멈이 나올 것 같아. 좀만 더 가면은 좀비 머시멈이 나올 것 같아. 나는 슬리피우드에 온 것 같아. <laughs> 좀비 머시멈이 나올 것 같은 브금이었다. 이 브금은 내가 자주 쓰던, 이 브금 내가 자주 쓰던 브금인데? 내 알 속에도 있을걸? 아니야, 이 브금 안 쓴 지 오래됐다. 이 브금 넣어야겠다. 이 브금 넣어야겠다. 이 노래 다운받자. 이거 내가 옛날에 모드리뷰 할 때 되게 많이 쓰던. 아, 오늘은 너무 기분이 좋은 날이다. 왜냐면은 짬뽕을 먹었기 때문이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은 새벽 1시 반. 여러분들이 잠이 들기 딱 좋은 시간이죠. 제 방송에 오신 분들 정말 환영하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굿밤. 나의 젊음, 나의 미래, 아무것도 없다. 가사가 없어. 가사가 없어. <laughs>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이번 달 컨텐츠를 뭘 해야 되지? 아이디어가 떠올리지 않는다고. 이번 컨텐츠를 무엇을 해야 하는 거지? 아, 너무나 어려운. 아, 너무나 상쾌한 날이야. 얘들아 안녕? 오늘 아주 기분이 좋구나. 우리 같이 클럽 갈까? 아, 좋아. 저기 아가씨를 꼬셔보자고. 아, 클럽에 도착했다. 아, 여기 앱솔루트랑 콜라 좀 주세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도 한 병 주시고요. 이제 신나게 제껴보자고요. 오늘은 비행기 타러 가는 날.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오늘은 나의 하늘을 나는 날 어디로 갈까? 오늘은 일본 가서 디즈니 랜드를 갈 거야. 재밌게 놀고 와야지. 오! <clears throat> 이 노래도 내가 자주 쓰는 노래다. 지금은 나는 편집 중. 당신은 무엇 할 거지? Listen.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는 지금 너무나 졸리지가 않아. 왜냐하면 12시간을 잤거든. 어제 1시쯤에 자기 전에. 어제 1시에 잤지. 하지만 무서운 꿈을 꿔서 새벽 3시 30분 나는 잠을 깼지. 그리고 다시 잠들었지. 일어난 시간은 2시 반. 유튜브 영상 업로드 시간 늦어버렸지. 왜냐고? 업로드 오류가 나서 안 올라갔더라고. 그래서 다시 영상 편집을 해서 3시에 올리고 3시 반에 또 올렸지. 두 개밖에 올리지 못했지. 그리고 오늘 3시 반까지 영상을 올리고 나는 하스스톤 몇 판을 하고 그리고 운동을 끊으러 밖으로 나갔지. 그리고 운동을 하고 집에 돌아왔지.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제 꿈꾼 무서운 꿈이 계속 생각났어. 집에 들어오고 싶지 않았지. 하지만 우리 집이니까 들어왔지. 집에 들어오니 몸이 씻고 싶어졌지. 그리고 나는 몸을 씻고 짬뽕이 먹고 싶어졌어. 중국집으로 향했지. 그리고 메뉴가 너무 많아. 그리고 나는 그냥 짬뽕밥을 시켰고 짬뽕밥에 탕수육 소짜도 하나 시키면서 맛있게 밥을 먹었지. 밥을 먹고 나는 이디야 커피점으로 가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먹고 집으로 와서 내일 올릴 영상들을 편집을 했지. 그리고 앞으로 할 컨텐츠도 생각해봤지. 다음 주부터 영상을 한번 찍어서 재밌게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아이디어 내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요, 맞아요. 지금 너무나 힘들어요. 무슨 얘기를 더 할지도 모르겠으니까요. 그래서 뭘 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여기 이 푸딩 먹기에 들어갈 <laughs> 프렌즈 프로그램이요? 베가스요. 이런 걸로? 야, 이걸로 우리 합창 콘텐츠 만들까? 합창? 응? 뭐지? 이거 넣어야겠다. 이 브금 넣고. 루엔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공포브금도 있어요. 나는 베토벤. 귀를 잃었지. 하지만 나는 음악의 천재. 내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배우고 니나니나 니고릴라야를 작곡했지. 그리고 현재 애들 놀리기용으로 아주 많이 쓰이고 있지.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